안녕하세요. Rakuten Symphony 코리아 대표 라이언 손입니다. 오늘은 저희 라쿠텐 심포니가 공식적으로 한국에서 인사를 드리는 첫 번째 자리인데요. 이런 자리에 설 수 있어 매우 영광이고 우리 한국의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라쿠텐 심포니를 소개할 수 있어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한국의 많은 분들에게 있어서 라쿠텐이라는 브랜드는 뭔가 들어본 것 같으면서도 정확히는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 알지 못하는 그런 브랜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게다가 그나마 라쿠텐이라는 이름은 들어봤지만 라쿠텐 심포니라는 브랜드는 더더욱 생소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그 궁금증을 모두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시작으로 우리 한국에서 라쿠텐이 더 이상 이름은 들어봤는데 뭔지 잘 모르겠는 회사가 아닌 100% 정확히는 몰라도 라쿠텐이 뭐하는 곳인지 이제는 알겠고 굉장히 흥미롭고 재미있는 회사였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 저는 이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라쿠텐 그룹의 역사. 두 번째, 라쿠텐 심포니는 무슨 회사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Rakuten Symphony 코리아가 우리 한국에서 모시고자 하는 인재와 커리어의 기회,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라쿠텐 그룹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라쿠텐 그룹의 미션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라쿠텐 그룹의 미션은 바로 혁신과 기업가 정신을 통해 가치를 창출하여 사회에 공헌하는 것입니다. 제가 라쿠텐 그룹의 미션을 가장 먼저 말씀드리는 것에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 라쿠텐을 소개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미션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단순히 모호하고 뜬구름 잡는 회사의 미션이 아니라 이 미션이야말로 저희가 일하는 방식, 저희가 왜 이런 일을 하는지, 어떻게 일을 하는지에 대한 모든 것을 설명해 주는 것이 바로 이 미션입니다. 혁신과 기업가 정신을 통해 라는 부분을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라쿠텐 그룹은 이미 상장된 회사이며 따라서 매출 정보가 매년 공개가 되고 있죠. 매출 규모를 봤을 때는 대기업에 속하는 회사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 혁신과 기업가 정신을 미션에 두고 있는 이유는 저희가 바로 그런 방식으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혁신과 기업가 정신은 우리가 보통 스타트업에서 많이 언급을 하는 개념입니다. 저희 라쿠텐은 대기업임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 스타트업 정신이 살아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뭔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것이 있을 때 매우 빠른 의사결정과 매우 과감한 변화 및 개선을 하는 회사, 계속해서 더 나은 업무 방식은 없을지를 고민하는 회사, 일반 직원들도 임원 혹은 심지어 대표 및 회장과도 업무에 대해서 직접 이야기를 하고 제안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바로 라쿠텐 그룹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사회, 즉 일본 사회만이 아닌 라쿠텐이 사업을 하고 있는 우리 한국 및 모든 전 세계의 사회에 공헌을 하려고 언제나 노력하는 바로 그런 회사가 라쿠텐입니다. 한 가지 더 첨가하자면 라쿠텐은 우리말로 낙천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낙천주의 할 때 바로 그 낙천입니다. 즉 긍정적인 정신 이 자체가 바로 회사의 이름일 만큼 저희는 매우 긍정적인 정신과 업무 방식을 가진 그런 회사입니다.
라쿠텐은 1997년 2월 7일에 창업을 한 이제 25살이 된 회사입니다. 겨우 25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지난 25년간 저희 라쿠텐이 이룩한 것을 보시면 인간 승리가 아닌 기업가 정신의 승리라고 볼 수 있을 만큼 매우 훌륭합니다. 현재 회장인 미키타니 히로시 회장을 포함한 6명이 창업을 하였고 겨우 13명의 상인을 시작으로 이커머스 비즈니스를 시작했습니다. 라쿠텐 하면 떠오르는 바로 그 온라인 쇼핑몰 라쿠텐 이치바가 탄생한 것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라쿠텐 이치바는 일본에서 가장 큰 압도적인 1위의 온라인 쇼핑몰입니다. 한국에서도 많은 분들이 라쿠텐을 온라인 쇼핑몰로 알고 계시죠? 바로 이것이 라쿠텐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창업한 지 4년 만에 온라인 호텔 예약 서비스인 라쿠텐 트래블을 론치하였습니다. 이렇게 온라인 이커머스 쪽에 집중하던 저희 라쿠텐은 그로부터 2년 후 DLJ 디렉트 FSG라는 일본의 증권사를 인수하였고 파이낸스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현 라쿠텐 증권의 시작입니다. 이렇게 금융사업에 뛰어든 지 1년여 만인 2004년 9월에는 아오조라 카드를 인수하게 되고 증권에 더해서 신용카드라는 큰 비즈니스를 시작하게 됩니다. 현재 라쿠텐 카드가 바로 이것의 시작입니다. 그 후 불과 9개월 만인 2005년 6월에는 고쿠나이 신판이라는 카드사를 추가로 인수를 하였고 본격적으로 신용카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에 그치지 않고 2009년 초에는 이뱅크 코퍼레이션을 인수하였고 현재 라쿠텐 은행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4년이 지난 2013년 2월에는 도쿄 증권거래소 제1부에 상장하는 매우 큰 업적을 이루어내게 되었습니다. 그 후 2014년에는 라쿠텐 그룹에 있어서 매우 큰 변화와 도전인 라쿠텐 모바일을 론치하여 MVNO, 즉 소위 우리가 알고 있는 알뜰폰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라쿠텐은 타 이동사의 회선을 임대해서 사용하는 알뜰폰 사업에서 만족하지 않고 2019년부터는 더 이상 알뜰폰 사업자가 아닌 저희만의 네트워크를 가지게 되었고 일본 정부로부터 이에 대한 승인을 받아 현재 일본에서 4대 이통사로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저희가 라쿠텐 그룹의 지난 25년간의 역사를 간단히 소개드린 내용입니다. 아마 앞서 말씀드렸던 회사의 미션을 실제로 몸소 실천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하는 서비스에 만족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더 다양한 서비스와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지를 끊임없이 찾는 회사, 그것을 위해 실제로 과감한 시도를 하는 그런 회사가 바로 저희 라쿠텐입니다. 저희 라쿠텐 그룹사에서 매우 큰 축을 차지하고 있는 라쿠텐 모바일에 대해서는 이번 한 장을 더 할애해서 추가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라쿠텐 그룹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14년부터 MVNO, 즉 이동통신 재판매 혹은 알뜰폰 사업자라고 하죠. 타 이통사의 회선을 임대해서 통신 사업을 하는 사업자로 시작을 했습니다만 2018년에는 보안 대역폭 사용 승인을 받았고 2019년부터는 5G 사업자로 일본 정부로부터 공식 승인을 받았으며 2020년 초 상용화를 하였고 2개월 후에는 가입자 100만 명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로부터 3개월 후인 2020년 9월에는 정식으로 5G를 출범하였고 그 후 1년 만인 작년 8월에는 가입자 500만 명을 돌파하는 매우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 슬라이드에는 없지만 일본 내에서 모든 이통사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저희 라쿠텐 모바일은 언제나 만족도 1위를 차지하는 이통사입니다. 그럼 이 장에서는 바로 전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리는 라쿠텐의 역사에서 다 다루지 못한 비즈니스와 서비스를 보여드리고 또한 저희가 가진 전체 서비스를 한눈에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서비스를 하나씩 전부 설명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 우선 전 슬라이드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번째, 저희 라쿠텐은 일본에서 가장 큰 이커머스 플랫폼인 라쿠텐 이치바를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라쿠텐 이치바를 우리 한국어로 하자면 낙천시장입니다. 저희는 또한 재팬 시리즈 우승을 경험한 라쿠텐 이글스라는 명문 야구단을 운영하고 있고요. 일본 축구리그를 대표하는 구단인 비셀 고베, 그리고 대만에서는 라쿠텐 몽키즈라는 야구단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저희 라쿠텐은 또한 일본에서 가장 큰 온라인 은행인 라쿠텐 은행을 운영하고 있으며 라쿠텐 증권 또한 매우 빠른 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라쿠텐 신용카드, 온라인 보험 및 에디라는 cashless, 즉 현금 없이 결제를 하는 비즈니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라쿠텐 트래블이라는 일본 최대 호텔 숙박 예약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커머스 온라인 광고 사업은 일본 전체에서 55%라는 엄청난 점유율을 가진 사업을 운영하고 있기도 합니다. 네 번째, 또한 이후에 더 자세히 설명드릴 라쿠텐 심포니의 사업입니다만 전 세계에서 최초로 완전히 가상화된 모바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즉, 이동통신 사업을 함에 있어서 설비비와 운영비를 절반으로 줄일 수 있는 완전히 가상화된 모바일 서비스를 전 세계에 제공하고 있고, 이것이 바로 저희 라쿠텐이 가진 차세대 사업이자 현재 저희가 가장 큰 실적을 내고 있는 비즈니스가 바로 이 가상화 모바일 서비스입니다. 제가 저희가 가진 서비스를 하나씩 잘라서 설명드렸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생태계를 저희가 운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어떤 일부의 서비스가 아닌 커뮤니케이션, 금융, 여행, 쇼핑 등 모든 분야에 있어서 저희 라쿠텐은 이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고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이 생태계를 만든 이유는 다시 말씀드리면 저희 미션, 이 사회에 공헌한다 라는 우리의 미션과 직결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온라인에서 사업을 시작한 저희 라쿠텐은 그러나 오프라인의 중요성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오프라인의 중요성을 잊지 않고 있다는 말씀으로는 좀 부족하겠고요. 사실상 오프라인이 우리 삶의 중심이기 때문에 이 오프라인이 없는 온라인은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오프라인으로도 저희가 확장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라쿠텐 에디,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는 cashless payment입니다. 라쿠텐 에디는 유로, 달러, 옌의 줄임말입니다.
그리고 라쿠텐 포인트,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상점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라쿠텐 생태계를 이끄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 이 라쿠텐 포인트도 또한 오프라인을 대표하는 서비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여러 스포츠 구단, 라쿠텐 카드, 보험 등 온라인으로 시작한 서비스를 저희 라쿠텐은 오프라인으로까지 넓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라쿠텐은 단순히 일본 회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만, 저도 제가 실제로 라쿠텐에서 일하기 전에는 라쿠텐의 활동을 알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희 라쿠텐이 굉장히 자랑스러워하는 부분은 바로 저희의 전 세계 시장에서의 활동 및 브랜드 인지도입니다. 일본을 시작으로 저희 라쿠텐은 첫 번째, 대만에서도 굉장히 성공적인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야구단을 운영하고 있고, 대만에서의 라쿠텐의 활동과 인지도는 일본에서 비교할 만큼 매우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축구 팬이라면 사실은 저희 라쿠텐을 매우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최소한 브랜드명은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축구 구단 중 하나인 FC 바르셀로나의 공식 스폰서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또한 농구 팬도 저희 라쿠텐을 잘 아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전 세계 농구 슈퍼스타 중 하나인 스테판 커리가 뛰고 있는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의 공식 스폰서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외에도 저희 라쿠텐은 우리 한국, 영국, 룩셈부르크, 프랑스, 스페인, 캐나다, 미국, 싱가포르, 인도에 사무실을 두고 제품 개발 및 세일즈 활동을 하고 있는 명실상부 글로벌 기업입니다. 저희 라쿠텐의 조직의 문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가 다양성입니다. 우리 한국에서는 라쿠텐이 단순히 일본 기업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만 실제로 전 직원의 4분의 1이 외국인으로 이루어져 있을 만큼 매우 다양성이 보장된 회사입니다. 그리고 그 외국인의 비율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적이 다양한 만큼 단순히 아시아 혹은 일본에서 우리가 말하는 인재상이 아닌 매우 다양한 인재상이 저희 라쿠텐에서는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라쿠텐 주의입니다. 오늘은 우리 한국을 위한 회사의 소개이기 때문에 저희가 업무를 함에 있어서 신조처럼 삼고 있는 이 라쿠텐 주의에 대해서는 너무 자세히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 저희 라쿠텐은 그냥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이 저희의 모토가 아닌 특정한 몇 가지의 모토 혹은 좌우명 같은 것을 바탕으로 일을 하고 있고, 그것에는 저희 회사의 미션인 혁신과 기업가 정신, 그리고 사회에 대한 공헌이 그 바탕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영어화입니다. 저희 라쿠텐이 글로벌 기업일 수 있는 가장 큰 이유이자 아시아 회사로서는 매우 드문 경우로 저희 라쿠텐은 전사가 영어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 회사임에도 일본어가 공용어가 아닌 그 회장부터 인턴까지 전 임직원이 영어로만 일을 하고 있고 영어로만 일을 해야 합니다. 이 영어화 작업은 이미 10년 전부터 계속되고 있고, 이를 바탕으로 저희 라쿠텐은 일본뿐 아니라 글로벌 인재가 모이게 되는 그런 기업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유로운 소통 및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앞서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저희 라쿠텐에서는 일반 직원들도 업무에 있어서 임원, 대표, 심지어 그룹 회장과도 직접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그런 매우 자유로운 커뮤니케이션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저희 라쿠텐은 저희의 미션인 혁신, 기업가 정신, 그리고 사회 공헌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영어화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라쿠텐은 10년 전 이 영어화를 전격 도입하였으며 우리 한국인이 영어를 어려워하는 만큼 일본 사회에서도 대기업이 의무적으로 영어를 소통을 해야 한다는 발표를 하는 것은 그 당시에는 물론이고 지금도 매우 큰 충격이었으며 말 그대로 엄청난 혁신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혁신을 바탕으로 저희 라쿠텐은 말뿐이 아닌 실제 글로벌 기업이 될 수 있었으며 실제로 저희 라쿠텐의 임직원은 70여 개 국가에서 온 2만 명이 넘는 직원, 그리고 4분의 1은 외국인으로 이루어진 진정한 글로벌 기업입니다. 따라서 사실은 저희 라쿠텐을 일본 회사라고 소개하기보다는 글로벌 회사, 아니 우리 한국어로는 보다 와닿는 전 세계 회사라고 저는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는 라쿠텐 그룹사에서 좁혀 들어가 라쿠텐 심포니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아마 다 기억은 못하셔도 이 세 가지 정도의 키워드는 기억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첫 번째, 라쿠텐 모바일 사업. 두 번째, 라쿠텐 생태계. 마지막으로 글로벌 사업. 이 중에 첫 두 가지, 즉 라쿠텐 모바일과 라쿠텐 생태계는 굉장히 일본 집중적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라쿠텐의 이동통신 사업자로서의 활동은 일본에서만 이루어지고 있고요. 라쿠텐 생태계, 즉 카드, 여행, 은행, 증권 등 다양한 라쿠텐 생태계의 대부분의 비즈니스는 일본이 그 중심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 라쿠텐은 글로벌 기업이고 어떻게 하면 더 글로벌일 수 있을까를 실제로 매일 고민하는 회사입니다. 그를 위해 탄생한 것이 바로 라쿠텐 심포니입니다. 한마디로 라쿠텐 그룹이 지금까지 이룩한 모든 것들을 앞으로 글로벌에서 이룩하겠다는 결심과 계획을 실현시킬 수 있는 회사가 바로 라쿠텐 심포니입니다. 모바일 사업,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금융 서비스, 여행, 쇼핑, 일반 온라인 사업 등 모든 분야를 글로벌 시장에서 추진하는 것이 바로 라쿠텐 심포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제가 라쿠텐 그룹의 비전과 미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 있죠. 여기서는 라쿠텐 심포니의 미션과 그 존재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라쿠텐 심포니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지금까지 라쿠텐 그룹이 이룩한 것, 만든 모든 서비스를 일본 시장이 아닌 글로벌 시장에서 론치하고 이룩시키는 것이 그 목적인 만큼 매우 크고 장대합니다. 저희 라쿠텐 심포니의 비전은 세상의 모든 것을 연결하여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내기 위한 잠재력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즉, 클라우드, 엣지, 그리고 자동화된 기술을 바탕으로 산업, 사회, 그리고 개인에게 보다 더 나은 삶을 제공하는 것이 라쿠텐 심포니의 목적입니다.
이를 보다 우리의 일상적인 말로 바꾸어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라쿠텐 심포니는 저희 라쿠텐이 지난 25년간 만들어내고 지금도 만들어내고 있는 클라우드, 엣지, 그리고 자동화 기술을 바탕으로 세상 모든 것, 이동통신, 쇼핑, 금융, 여행 등 모든 것을 글로벌 시장에서 실현하여 산업과 사회 및 개인에게 이바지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자동화된 클라우드로 제공하여 글로벌 시장에서 사회, 산업, 개인에게 공헌하겠다는 뜻입니다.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오늘 Rakuten Symphony 하면 기억하셨으면 하는 것은 클라우드, 자동화, 그리고 글로벌입니다. 불과 50명으로 일본에서 2019년에 시작한 라쿠텐 심포니는 2020년에는 일본, 싱가포르, 인도, 미국에서 온 1,300명으로 이루어진 기업이 되었고 전 세계의 기업들에게 end-to-end 네트워크가 어떻게 가능한지에 대한 청사진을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이노아이라는 회사를 인수하여 OSS 기능을 제공하기 시작했고 이를 바탕으로 상용 네트워크를 개시하였습니다. 그리고 2022년 현재 라쿠텐 심포니는 우리 한국, 일본, 싱가포르, 인도, 미국, 영국, 독일, 프랑스, 쿠웨이트 출신의 임직원으로 구성된 3,500명의 기업이 되었으며 그중 90%가 개발 인력일 만큼 최고의 퀄리티의 서비스를 제공 중인 기업이 되었습니다. 불과 3년이 되지 않은 시점에 독일의 대기업인 1&1 그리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글로벌 기업인 AT&T와의 계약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라쿠텐 심포니는 우리 한국에서는 나름 잘 알려진 Send Anywhere라는 파일 전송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스트무브를 작년에 인수를 하였고요. 우리 한국에 대한 애정 및 한국 시장의 중요성에 대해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저희 라쿠텐 심포니는 앞서 말씀드린 비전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아주 명확하고 명료한 비즈니스 영역을 구성하였습니다. 다음과 같은 5개의 비즈니스 그룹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첫 번째, Internet and Ecosystem Service. 저희 Rakuten Symphony 코리아가 속해 있는 그룹입니다. 인터넷과 생태계 서비스를 개발하고 제공하는 그룹으로서 미디어 서비스, 멤버십 플랫폼, 클라우드 서비스, 게임, payment, 그리고 금융 플랫폼 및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즐길 수 있는 모든 일반 사용자를 위한 서비스를 개발하는 곳입니다. 두 번째, Digital Experience. 전 세계 모든 이통사들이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비즈니스 support 시스템을 개발하고 marketplace 솔루션을 제공하는 시장이 원하는 최고 단계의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Intelligent Operations, 운영 support 시스템, 네트워크 서비스 관련된 것을 바탕으로 자동화 및 AI 관련 서비스를 개발해서 전 세계 이통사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Network Functions, RAN, Core, Edge 등 이통사 사업자에게 필요한 궁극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Unified Cloud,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이통사가 원하는 수준의 최상 단계의 real-time transaction 서비스를 클라우드를 바탕으로 제공하는 서비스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라쿠텐 심포니는 5개의 비즈니스 그룹으로 구성되어 전 세계 이통사업자에게 혹은 이통사를 꿈꾸는 기업에게 total solution을 제공하는 글로벌이자 최상의 단계의 기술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우리 한국 라쿠텐 심포니 코리아가 속한 그룹은 말씀드린 인터넷과 ecosystem 서비스 비즈니스 그룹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각각의 비즈니스 그룹은 각 4개, 9개, 37개, 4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쿠텐 심포니 코리아가 속한 인터넷과 ecosystem 서비스에서는 6개의 제품을 맡고 있고 이를 다 합하면 50개가 넘는 제품을 전 세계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즉 라쿠텐 심포니 코리아가 속한 비즈니스 그룹인 인터넷과 ecosystem 그룹은 다음과 같은 6개의 제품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첫 번째로 빠른 속도 파일 전송과 넉넉한 용량의 클라우드를 갖춘 파일 관리 서비스 샌디입니다. 이 샌디는 라쿠텐 모바일넷 클라우드에서도 서비스가 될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는 잘 알고 계시는 샌드 애니웨어입니다. 전 세계 4,800만의 다운로드를 보유하고 있고요. 월 650만 명의 활성 유저가 사용 중인 글로벌 파일 전송 서비스입니다. 6자리 숫자 키로 기기, OS 위치, 파일 종류에 관계없이 매우 쉽고 간편하게 파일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메일 서비스입니다. 라쿠텐 모바일 통신사 이메일이고요. 글로벌 이메일 및 협업 툴 시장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Communication Platform as a Service 혹은 CPaaS라고 합니다. 통신사 및 다른 업체와 직접 작업할 필요 없이 자체 애플리케이션 통해 음성, 비디오, SMS, 메시지 등을 추가할 수 있는 클라우드 기반 통신 플랫폼입니다. 다섯 번째로 브라우저 서비스입니다. 라쿠텐 모바일이 제공하는 브라우저 앱이기 때문에 저희는 라쿠텐 브라우저라고 부르고 있고요. 이 브라우저를 이용하는 유저에게 라쿠텐 그룹의 포인트 획득의 기회를 제공하고 라쿠텐 그룹 서비스에 약 400개의 파트너와 제휴하여 편리성 높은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이프박스입니다. 라쿠텐 모바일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라쿠텐 모바일 유저들이 손쉽게 액세스할 수 있고 데이터를 백업할 수 있고 공유할 수 있고 저장할 수 있는 그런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한국의 top 인재들을 위해 가장 중요한 정보인 라쿠텐 심포니 코리아가 가진 고용에 대한 계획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보시는 직원들은 현재 실제로 라쿠텐 심포니에서 일을 하고 있는 4명의 훌륭한 팀원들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제가 인터뷰 내용을 모두 읽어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 모든 이들의 공통된 의견은 라쿠텐 심포니는 정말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정말 새롭고 큰 기회를 직원들에게 제공하고 있다. 매우 차별화되고 고급화된 기술을 제공하는 회사라는 것을 느낀다. 이것입니다. 이렇듯 라쿠텐 심포니는 여러분들이 다른 기업에서는 누리기 힘든 혹은 일부만 느낄 수 있는, 예를 들면 대기업이라면 안정성, 스타트업이라면 새로운 기회, 글로벌에서의 기회, 이 모든 것들을 한 번에 만족할 수 있는 바로 그런 곳이 라쿠텐 심포니입니다.
저희 Rakuten Symphony에서 일을 하시게 되면 매우 즐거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저희가 30개 국가 및 지역에 기반을 두고 비즈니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Rakuten Symphony 코리아에서 일을 하시게 된다면 반드시 한국에서만 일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본, 미국, 유럽, 싱가포르 및 인도를 포함한 전 세계 동료들과 매일 협업을 할 수도 있고 실제로 그곳에서 일을 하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라쿠텐은 2014년부터 2017년 3년 연속으로 포브스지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innovative한 회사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만들어냈던 여러 혁신과 과감한 변화, 도전을 보았을 때 어찌 보면 잘 어울리는 결과가 아닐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2019년에서 2021년까지 3년 연속으로 전 세계 top 50 글로벌 유통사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또한 작년에는 최고의 일본 브랜드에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듯 저희 라쿠텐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tech 기업으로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션의 마지막으로 라쿠텐 기업의 슬로건인 Work Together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라쿠텐은 단순히 잘 나가는 일본 회사가 아닙니다. 우리 한국의 기업을 인수하고 한국에서 팀을 새로 구성하고 강남에 오피스를 열고 전 세계 70여 개가 넘는 국가에서 인력을 뽑는 진정한 글로벌 기업입니다. 그런 만큼 일본이 리드하고 너희가 따라와라가 아닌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가자 라는 Work Together가 슬로건입니다. 앞으로 우리 한국에서 우리 한국인들과 함께 사업을 진지하게 이끌어 나가고 싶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